안녕하세요. 닉스TV의 닉입니다. 오늘은 휴가를 냈어요. 야근도 많이 하고 일도 힘들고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휴가를 내서 두바이 옆에 있는 샤자라는 곳에 쉐라튼 호텔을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와 있습니다. 한 6일 동안 여기서 그냥 먹고 자고 책 읽고 뭐 시간 되면 유튜브도 찍고 좀 휴식 기간을 가지려고 호텔에 왔습니다. 제가 사는 곳 두바이에서랑은 약간 차로 한 40분 거리? 40분 거리고요. 5스타 호텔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6일에 한 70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6일에 70만 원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신용카드를 이용하면은 한 30만 원 지원이 돼가지고 여기 beach view죠. 바다가 보이는 view 룸으로 해가지고 king bed예요. king bed로 해서 한 35만 원, 40만 원 정도 해가지고 6일 동안 예약을 해서 그래서 지내려고 합니다. 뭐 가격으로 치면 한국도 모텔 뭐 한 5만 원, 7만 원 하니까 싸게 얻은 거죠. 오늘은 그래서 두바이가 좋은 점. 저는 사실 두바이가 살면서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두바이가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뭐니 뭐니 해도 세금이 없다는 거. 그게 너무 좋습니다. 세금이 없다는 거. 일단 국민연금 안 내도 되고요. 의료보험료, 소득세. 일단 그 실수령이 그대로 통장에 들어온다는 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에서 보면은 연봉이 얼마니 뭐 얼마니 하는데 그 세 전으로 해서 1억이면 뭐하고 뭐합니까? 자기한테 실수령으로 들어오는 돈이 중요한 거지. 뭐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실수령이 중요한 거지. 뭐 세 전 금액이 뭐 억대다 2억대다 뭐 그런 걸 봤을 때 저는 세금이 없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물론 두바이라서 사막이 있긴 한데 그래도 한국처럼 요즘에 미세먼지가 없습니다. 물론 계절이 바뀔 때 모래바람이 불긴 하는데 그때 말고는 지금 보시다시피 날씨가 너무 화창해요. 너무 화창하고 뭐 미세먼지 없죠. 항상 화창하니까 우울증에도 좋고 그런 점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중동이라고 하면은 편견이 있는 게 항상 더울 것이다 라고 하잖아요. 근데 두바이 제가 봤을 때 한 4월 말에서 8월 말 요 한 4달 정도만 엄청 덥고 나머지는 너무 살기 좋아요. 그냥 초여름 날씨 아니면 초가을 날씨 너무 살기 좋은 거야. 그때도 더울 때, 한창 더울 때도 더위를 못 느끼는 게 뭐 항상 차 타고 이동을 하고 실내에서 일을 하고 하니까 더운 걸 모릅니다. 그리고 이 4개월 지나면은 이제 막 밖으로 놀러 다니는 거예요. 날씨도 맑죠. 기온도 선선하죠. 그리고 한낮에는 또 살짝 덥기 때문에 수영도 가능하죠. 1년 내내 수영 가능하죠. 그래서 살기가 되게 좋은 것 같다. 그런 걸 봤을 땐 한국이 요즘에 미세먼지 때문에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하늘도 맑고 해가지고 저는 그런 점에서 두바이가 참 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세 번째는 회사가 능력제다. 물론 능력이 없으면 힘들겠죠. 하지만 본인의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다면 뭐 라인을 서거나 뭐 정치를 할 필요가, 물론 정치가 없는 회사는 없겠지만 실력을 되게 쳐주는 곳이 두바이인 것 같아요. 왜냐면 두바이 자체가 일하는 사람들이 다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실력을 먼저 보지 그 사람들의 뭐 아부하는 것이라든지 그런 거 별로 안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도 단점이기도 한데 사람을 해고할 때는 얄짤 없습니다. 그냥 하루 만에 그냥 짜이찐 해버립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한번 그냥 하루 만에 그냥 서버 접속을 못하고 어찌된 일이지? 해서 보니까 HR 사람들이 와서 얘기 좀 하자고 해가지고 그냥 바로 짐 싸고 그냥 나갑니다. 그냥 그 사람이 나 컴퓨터 안에 내 사진이 있다 뭐 이런 거 말해도 컴퓨터를 만질 수조차 없습니다. 그만큼 그냥 아웃이에요. 능력이 좀 안 되고 뭔가 트러블을 많이 일으키고 하면은 그냥 아웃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무섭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왜 회사에도 보면 또라이 같은 사람들이 있고 정말 안 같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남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어떤 전체적으로 회사를 비효율적이게 만드는데, 여기서는 뭔가 비효율적으로 만들고 일을 못한다 싶으면 그냥 얄짤 없습니다. 그냥 짜이찐이에요. 그런 것들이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한국에서처럼 쓸데없는 것들 있잖아요. 뭐 머리를 잘라야 된다든지 수염을 밀어라, 뭐 상사 앞에서는 인사를 해라, 뭐 다리 꼬지 말아라, 옷 뭐 와이셔츠 같은 거 입어라, 뭐 쓸데없는 것들을 너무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뭐 쓸데없는 보고를 위한 보고 같은 거, 그런 것들 없는 게 너무 좋고, 누구한테 잘 보일 필요도 없고 뭐 그런 거 따질 필요도 없고 그냥 온전히 내 일에만 집중할 수가 있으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 그렇지 않겠지만 저희 회사는 시간이 자율적이라서 하루에 8시간만 일하면 됩니다. 근데 야근이 좀 있다 보니까 야근하면은 다음날 늦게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어땠냐면 뭐 전날에 야근을 했던 뭐 밤늦게까지 밤을 샜던 무조건 다음날 아침에 9시에 출근했어야 됐습니다. 이게 뭔 이상한 경우예요. 여기서는 내가 늦게까지 일하고 하면은 다음날 뭐 11시에 출근을 해도 되고 너무 그런 게 편합니다. 왜? 나는 전날에 늦게까지 일을 했으니까 굳이 아침에 일찍 나올 필요가 없어. 근데 한국에서는 무조건 뭐 술 마신 다음 날이건 무조건 9시에 출근해야 되죠. 이런 것들이 뭐 출근해서 뭐 일도 효율도 안 오르고 비몽사몽해 그런 것들을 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 문화를 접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여러 인맥을 알 수가 있다. 넓힐 수가 있다. 해외 특히 두바이에서는 인맥으로 취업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여러 문화를 경험하고, 저희 회사만 해도 레바논, 그리고 모로코, 그리고 영국, 미국, 그리고 호주, 이탈리아, 뭐 여러 인도 사람, 저까지 한국 사람, 여러 문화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식견도 넓어지는 것 같고, 정보력도 빨라지고, 한국에서만 이렇게 우리 뭐 사람인에서 찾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람인을 외국에서는 알지도 못해요. 국내 업체만 이제 소개해주는 건데, 여기 있다 보니까 글래스도어, 그리고 노크리 걸프 같은 거, 이런 여러 사람들이 사용하는 취업 이런 어플리케이션도 알 수 있고 정보 공유가 굉장히 글로벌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두바이에서 일하는 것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공대생 분들이라면 저는 이제는 해외에서 나가서 일할 때다. 근데 이제 해외라고 하고 중동이라고 하면 또 편견이 있는 게 사막이다, 힘들다라고 하는데 두바이만큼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두바이는 정말 관광도시고요. 저 보세요. 지금 두바이에 살면서 지금 관광 뭐 휴가를 따로 뭐 다른 나라에 갈 필요 없이 두바이로 그냥 휴가를 온 겁니다. 차 타고 1시간 동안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바닷가 앞에 호텔 잡아가지고 한 30만 원 뭐 이 정도로 잡아가지고 6일 동안 쉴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어쨌든 두바이라는 곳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중동 사막 그런 데가 아니다. 굉장히 발전돼 있고 어떨 때는 한국보다도 더 세련돼 있고, 이 두바이는 여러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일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케어를 해주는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두바이에서 사람들이 다 떠나겠죠. 그러니까 두바이에서는 사람들을 여기에 스테이 시키기 위해서 뭔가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시스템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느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5일 근무를 하고 있고요. 사무실 근무를 하고 있고, 두바이에서 사막에서 현장에서 일하는 것이 아닌, 그래서 공대생분이라든지 엔지니어링에 관심이 있다면 꼭 저는 두바이에서 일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